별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뭐야, 스증맥인데 금강 쓰는 거야? 신기하네.
별것 아닌 나뭇가지로구나. <laughs> 하찮은 일이구나. 응? 큰 기대는 하지 않으마. 아직 자랑할 물건은 아니겠지만, 흠.
어?
이 몸은 사혈의 은총을 입었다. 응? 큰 기대는
어? 내 십자가.
어, 마음에 든다.
십자가 도둑 맞았어.
내가 조금만 진심이 되면 이 정도다. 보아라, 얼마나 허망하고 얼마나 조용한가.
그냥 갑시다. 골목길 가서 먹자.
아, 역시 여긴 좀 무서워.
여기도 털려있네.
내 진저의 분노! 그래, 이 몸을 실어간다.
찾았다.
어, 마음에 든다. 흡족하구나. 모두가 보지 않아서 누구도 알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려니. 내가 조금만 진심이 되면 이 정도다.
이 안에 있죠?
어리석은
돌아올 타이밍에, 나갈 타이밍에, 정.
집에 나아가세요.
<laughs>
봐줄만하다고?
요것도 내가 만들어야겠다.
건방진 것 당연하지 않느냐.
귀신도 제가 만들죠. 오, 깜짝이야. 붕대 하나.
이왕 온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
어, 마음에 든다.
십이 초?
흡족하구나.
골목길에 운석 있네?
네 피가 맛있지. 궁금하구나.
애들이 운석에 정신 팔려있을 때 곰 좀 챙길까요? 곰 한 마리 챙기고 가면 궁도 도니까.
너무 안달나지 말거라.
운명의 끝은
무기 스킬도 쓰겠다. 오케이.
운명.
구 레벨도 찍고 싶은데?
무엇을 원하느냐? 내 발끝이야말로 징조의 분노! 무엇을 원하느냐? 좁은 길로 갈지어다. 그곳엔 내
별 하나가 적군요.
보여라!
운명의 끝은 죽음.
앙셀랭데. 어? 못 맞췄다.
나
어?
최후는 나쁘지 않아요.
죽었다. <laughs> 뭐야? 재밌는 친구네.
아, 이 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물건이다.
운명의 끝은 죽음.
발소리 들려요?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오오 어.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얘 채찍무기 스킬이 없나 본데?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운명의
모두 끌어내리라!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뭐야? <laughs> 다 들어와서 죽어주네.
기지를 날아가세요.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굉장히 고맙게도.
건물 예쁘다. 음, 퇴락한 신성이로구나. 아, 몸을 쓰는 일은 익숙하지 않거늘. 내 발끝이야말로 징조의 분노!
주문이나 할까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묘지.
이 외계성이로구나.
운석으로 카바나 빠르게 만들고 묘지 싸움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괜히 무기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데니랑 프리아 둘 중에 하나를 좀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귀찮은 애들이라서.
깨달아. 이는 전설이로다. 노래는 어찌하여 덤비는 것이냐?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제가 시야 훨씬 넓어요. 아, 훨씬까지는 아니긴 한데. 일단 제니가 먹었고, 먹었으면 위, 이쪽으로 나올라 할 텐데.
망자들이여, 깨어날 시간이다. 유연 등
별 하나가 적군요.
야, 큐 이타 이게 안 맞아? 잡긴 했는데 이게 왜 안 맞지, Q가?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나올 각이었던 것 같은데.
별 하나가 적군요.
야, 제니 템 좋다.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내 진짜의 분노! 무엇을 원하느냐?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오, 깜짝이야.
술을 알거라! 때가 무르익었도다. 나의 몸은 나의 힘과 함께.
맞았다.
운명의 끝은 죽음.
쭉 빠지네. 저도 빼죠.
흉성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내 몸
운석도 먹고 생나도 먹는 게 베스트긴 해요.
내
운석으로 무기도 가고 생나로 그거도 가는 게 베스트인데 모든 일이 제 뜻대로 되진 않겠죠.
내 침이 너희
운명의 끝은 죽음.
생나로 갑시다. 운석은 뭐 주문하면 되니까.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병원에 한 명.
운명의 끝은 죽음.
트위치.
누가 막을 수 있겠느냐? 모두 끊어내리라!
가버려. <laughs>
하세요.
버리다.
어, 운석이다. <laughs> 어, 운석이네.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깨달아라.
이게 여기 있네.
이는 전설이로다.
내가 먹고 싶었던 게 여기 있잖아.
술을 알거라! 무엇을 원하느냐?
공장에 운석 먹혔어요.
진짜의 분노!
음, 이러면 주문을 하자.
기대는 하지 않으마.
안전하게 주문을 하고 생나를 주문해서 생나로 Glacial Shoes 이렇게 올립시다.
때가 무르익었도다. 나의 힘과 함께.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무례한 것 어찌하여 덤비는 것이냐?
공장 오메가.
내가 조금만 진심이 되면 이 정도다. 보아라, 이것이 징조의 능력이다.
이러면 템밸류 상당히 높죠. 근데 이렇게 템밸류가 높아도 요정도 라인업이면 제니가 제일 문제거든요. 근데 아드레날린인데 스증 제니네? 뭐지 이거? 잘못된 건가?
보았노라, 보았노라, 만들었노라. 어, 무슨 동전이지?
씨씨 안 들키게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여기서 그 팔, 혈액팩 팔 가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프로미넌스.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아무도 없어. 용의 비늘 갈까요?
내, 내게 보여라, 목도하여라.
근데 쿨감 많이 빠지긴 하는데.
이 몸의 시간이구나. 그래, 이 몸의
근데 그렇다고 딱히 뭐 갈 것도 없긴 해.
내
아니면 페르소나? 그 정도?
별 하나가 적군요.
음.
때가 무르익었도다. 나의 몸은 나의 힘과 함께. 그래,
텔루리안? 근데 텔루리안도 쿨감이 없어서 결국에 똑같죠? 생명의 나무가 있네.
네 피가 무슨 궁금하구나.
대환단? 대환단 안 먹지 않았나?
아,
근데 쿨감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돼가지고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좀 걱정이 되죠. 스카디 같은 걸 가면.
징조의 분노!
대환단으로 갑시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보았노라, 보았노라, 만들었노라. 봐줄만하다고?
그 다음에 페르소나.
건방진 것 당연하지 않느냐.
용의 비늘 가도 안 될 건 없는데 용의 비늘 가면 쿨감이 빠져서, 물론 요것도 쿨감이 빠지긴 하는데 이제 좀 많이 빠지죠. 그래가지고
너,
요렇게 갔습니다.
너무
아래 사람 있는데 왜 안 오지?
이 거리가 핏빛으로 물들 것이다.
어... 세 명이나 있어. 누구를 노려야 될까?
제니를 노려야 되는데. 제니가 주문을 했네.
내 친히 너희를 지켜봐주마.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제니만 잡으면 되거든요, 제니.
자, 내 내게 차려라. 모두 끊어내리라. 내 제왕 진조의 분노. 아니야, 무엇을 원하냐? 그래, 이 몸을 시작하구나. 목도하여라. 내 진조의 분노. 내 진조의 분노.
내 설치하기는 나쁘지 않아요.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어, 실수로 클릭 잘못했어.
술을 안 거라. 빨리 간다. 그래, 이 몸을 시작하자. 너무 기다리지 말거라. 내가 돌아봐. 무엇을 원하느냐?
설치하기는 나쁘지 않아요.
<laughs> 제니가 먹었네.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이게 최악인데.
조심하세요. 과연 희생자는
버니스까지 잡고 주문합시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 오늘따라 이 몸을 느껴보거라.
어, 뭐야, 버니스가 잡았네? 좋아요.
없느니라.
오, 위클라인도 먹었는데 이러면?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조심하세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무엇을 준비하였느냐?
대환단이다. 필요 없는데?
깨달아라. 이는 전설이로다.
이렇게 갑시다. 자, 이제 혈액팩을 하나를 더 주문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거든요.
내 내게 보여라.
여기에서 아이작은 성장이 안 좋아서 크게 상관이 없고, 이제 대제니 세팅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지 대제니 세팅을 완성할 수 있을까?
독특하다.
솔직히 제니 상대로 치감은 크게 의미가 없기는 해요. 큰 의미는 없고.
음,
변검을 가줄까? 변검? 아, 근데 방관도 의미가 없는데. 갈 게 없네.
음. 이건 마시기 힘든 피로구나.
뭘 가주는 게 제일 베스트일까?
나쁘게 생각하지 말거라.
힐템이나 갈까요? 힐템 없는데?
이왕 하는 거 때나는 거 무엇을 원해? 나쁘게 생각하지 말거라. 아직 자랑할 물건은 아니겠지만, 음,
잠시 여유를 가져도 되겠어요.
분수를
돌았나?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제 나쁘지 않아.
뭐지? 왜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목성의 Swift in Motion. 좋은 징조네요. 태양이 함께하기를.
빛으로 물들 것이다. 무엇을 원하지?
이렇게 하면 이를 쓰고 땡기겠죠? 피했죠? <laughs> 손파무술 썼네.
모두 끊어낸다. 이 몸
제 나쁘지 않아요. 전쟁의 신이 함께하는군요. 당신의 의지가 운명과 이어진 결과예요.
차이다.
아니, 잔인하다니. 지금 그, 그거 아니에요? 그 신규, 아니 신규래. 새로운 시즌 아닌가요? 새로운 시즌? 지금 나랑 만나는 친구들도 다, 어? 잘하는 친구들이에요. 고인물들이야, 다. 저는 지금, 에? 구 주 동안 한 판도 못하다가 딱 온 건데. 구 주 동안 한 판도 못하다가. 플래티넘 이네. 플래티넘 투.